오늘도 너무너무 피곤한 이 원장입니다. 오디션 어떤 주제 어떤 주제 딱 잡아가지고 했던 내용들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A부터 Z 아, 이런 이름으로 오디션 지원 자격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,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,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. 첫 번째, 오디션 지원 자격. 자, 이 지원 자격은요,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연도만 맞추면 돼요. 그 오디션에서 요구하는 몇 년부터 몇 년 사이 요 나이만 맞추면 누구든지 볼 수 있습니다. 노래를 잘하건 못하건, 춤을 잘 추건 못 추건, 잘생기건 못생기건, 이쁘건 아니건 누구나 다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간혹 조건에 이제 뭐 한국인만 뭐 이렇게 적히는 경우가 있긴 한데, 사실 저는 그런 케이스는 많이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한국인이든 아니든 그 나이만 맞춰주시면 오디션을 바로 볼 수 있다는 거. 두 번째, 그러면 오디션은 어디서 지원을 하느냐 또는 어디서 찾느냐, 이 두 가지로 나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오디션을 찾는 건 저는 오톡을 씁니다. 근데 오톡이라고 네이버에 치면 다른 사이트가 나와요. 그러지 마시고 오톡 오디션을 붙여가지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뜰 겁니다. 자, 거기 들어가시면 딱 들어가면 이 좌측 모니터 좌측에 맨 좌측에 뭐 가수, 연기 뭐 이렇게 쭉 나와요. 거기서 내가 가수면 가수를 선택을 하시고, 아이돌도 가수죠. 가수를 선택하시고 거기에 딱 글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보시면 위에 공지처럼 예를 들어서 뭐 이십오 년 삼월 기획사 목록 쫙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. 그럼 거기 들어가시면 이제 이십오 년에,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오디션을 보는 회사들을 한 번에 정리해 놓은 글입니다. 그래서 오디션, 오톡을 가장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학원이다 보니까 뭐 편지도 오고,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제 뭐 신인, 신인개발 팀장님들과 이제 연락을 해서 내방 오디션을 잡기도 하고요. 예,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원을 할 때는 요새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다 온라인으로 하잖아요. 이메일로 영상을 보낸다든가 또는 사이트 자체에 업로드를 할 수 있어서 이제 올린다든가. 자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이메일은 그나마 괜찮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이메일로 영상이나 사진을 보내주세요 하는 건 괜찮은데, 사이트 자체 내에서 업로드가 되는 곳들, 예를 들면 대표 기획사들은 거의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. 대표 기획사들은, 저희가 아는 대형 기획사들은 사이트 자체 내에서 올리는데 용량이 작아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으신 영상들만 올릴 수 있고요. 간혹가다 길이가 길거나 너무 고화질로 찍으면 핸드폰 영상도 채 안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좀 잘라서 올리고 거기 이제 지원 거기에다가 이제 기타 사항에다 씁니다. 아, 이래 이래 가지고 용량 때문에 잘랐다. 그리고 밑에다 유튜브를 하나 첨부를 하죠. 유튜브 주소를. 제 영상을, 풀 영상을 유튜브에다가 올리는 겁니다. 공개로 올리셔도 되고 일부 공개로 올리셔도 됩니다. 자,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그 영상 주소를 기타 사항에다가 상황 설명과 함께 붙여넣는 겁니다. 그럼 그 사람들이 이제 그것까지 확인을 해주겠죠. 어, 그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전에는 우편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엔 잘 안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편도 많이 보냅니다. 어, 실제로 그냥 회사 주소 다 찾아가지고 신인개발팀 적어서 보내면 다 그쪽으로 연락이 가게 돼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컨트롤 타워가 있잖아요. 딱 가면 뭐 경비실이든 어디든 받아서 어, 신인개발팀 뭐 왔어요, 어디 팀 뭐 왔어요, 회계팀 뭐 왔어요, 이렇게 돌리니까 아, 그렇게 해서 우편으로 돌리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. 어, 그리고 지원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저희 지원서에 작성할 때 뭐뭘 작성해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뭐 나이, 그 다음에 저기 뭐야 키, 몸무게 이런 건 당연하고요. 뭐 주역, 지역이라든가 수상 내역, 예체능 관련도 되고 아닌 것도 상관없어요. 수상 내역도 좀 쓰시고 있으신 분들은. 그 다음에 꼭 적어야 되는 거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언어 능력. 특히 영어 상중하, 일본어 상중하, 중국어 상중하 요거 꼭 적으셔야 돼요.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하루 적어야겠죠. 음, 하루 적으셔야 되고, 그만큼 외국어가 오디션에 아주 영향을 많이 끼친다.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진입니다. 자, 사진은 절대로 어플을 사용해서 찍지 마세요. 자꾸 막 고개 막 이래가지고 막 얼짱각도 잡아가지고 하, 난 이쪽이 더 잘 나와, 난 이쪽이 더 잘 나와, 이런 거 의미 일도 없습니다. 그냥 전신으로 찍어야 돼요. 바스트 위쪽으로 하나, 전신 하나, 옆으로 돌아서 하나, 우측으로 돌아서 하나, 이렇게 찍으셔야지. 하, 각도 잡아가지고선 이쁘게 나왔다 그래가지고서는 관계자들이 그거 보고 야, 얘 이쁘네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기술을 부려 이렇게 생각하겠죠. 그러니까 절대 그거 애초에 써 있습니다. 어, 각도 어떻게 하지 마세요. 또는 뭐 어플 쓰지 마세요. 다 거기 공지사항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거 어기시면은 애초에 지원 자체를 안 받아주는 것도 많습니다. 그래서 사진은 잘 나오든 아니든 그냥 그렇게 따시면 돼요. 음, 카메라로 그렇게 찍어가지고, 어, 그거 올리셔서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뭐 날짜를 지정하거나 이런 오디션들이 있는데 뭐 그건 뭐 특수한 경우니까 요 정도면 뭐 지원서는 다 됐습니다. 자, 그렇게 지원서를 작성을 하면 이제 이메일이 와요. 어, 뭐 맨 처음에는 뭐 지원서가 잘 접수됐습니다. 이런 이메일이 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날짜에 관련된 게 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미 우리가 뭐, 어, 지원되었습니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몇 월 몇, 몇 월 며칠 어디 오디션, 어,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오디션들도 있겠죠. 가시면 돼요. 네, 그거 보-, 보고 확인하고 가시면 됩니다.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거기서 뭘 입고 갈 건지, 어떤 노래를 할 건지, 어떤 춤을 출 건지 이거일 텐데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항상 컨셉을 많이 말하는 사람이고 또 저는 그걸로 합격을 계속 시키는 사람이잖아요. 작년에 스타쉽도 그렇고 뭐 다른 회사들도 많이 합격을 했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A, 이번에는 뭐 섹시한 컨셉으로 가겠다. 그럼 섹시 쪽으로 갔다 옷을 좀 입어보고, 귀여운 컨셉으로 가겠다. 그럼 귀엽게도 해보고, 컨셉을 많이 잡아서, 왜냐면 와이지나 에스엠이나 뭐 모든 기획사들이 다섯 번, 열 번 계속 볼 수 있잖아요. 시험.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보면 되는 거니까 오디션은 계속 좀 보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컨셉을 잡아서, 왜냐면은 내가 왜 떨어졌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 뭐 직접적으로 들을 수가 없잖아요, 관계자분들한테. 그러니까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내 스스로 정답지를 만드는 것. 아, 이번엔 A, 다음엔 B, 다음엔 C, 다음엔 D 컨셉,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가지고 지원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. 어, 옷 같은 경우나 노래나 춤도 컨셉이 잡히면 다 정해지겠죠? 아, 예를 들어서 귀여운 컨셉이면 옷을 어떻게 입고, 어, 옷을 귀엽게 입고, 그 다음에 뭐 노래도 귀여운 거 하고 춤도 귀여운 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거잖아요. 그러니까 컨셉을 꼭 잡아놓고 그 안에서 곡이든 노래든 골라야, 옷이든 그래야 조금이나마도 축소시켜가지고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. 아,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오디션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, 한 번에 붙을 수 있는 건 당연히 없어요. 아니, 아이유 씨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셨다는데, 예, 한 번에 붙을 수 있는 건 전혀 없습니다. 하지만 그분도 어때요? 옛날에는 그런 음악을 안 했다가 점점 가면서 그런 음악을 하기 시작했고, 아이유 씨가 원래 그 데뷔를 했던 으-, 음반을 보면 그게 마시멜로우인가요? 되게 귀여운 약간 그런 노-, 신나는 노래예요. 근데 오히려 아이유 씨가 좋은 날이라는 노래로 빵 터졌을 때 잘 보면 그 마시멜로우 완전 댄스곡과는 거리가 있단 말이죠. 즉 그 사람의 컨셉, 그 사람의 음악이 어떤 식으로 잡히느냐에 따라서 이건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처럼 오디션 관계자분들한테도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꼭 컨셉을 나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음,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곡 같은 경우는 일 절, 노래는 무반주, 춤은 반주. 아, 이게 국룰입니다. 그리고 일 절씩, 아, 일 분 내외, 예, 일 분 안쪽으로 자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래서 일 절, 춤 일 절. 근데 보통 노래만 하는 것도 있고 춤하고 같이 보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, 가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 차 같은 경우 보통 한두 곡을 더 시키기도 해요. 아, 이 사람이 만약에 조금 낮은 곡을 불렀다 그럼 좀 높은 거 시키기도 하고요. 뭐 약간 좀 신나는 거 불렀다 그럼 좀 잔잔한 거 시키기도 하고요. 아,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니까, 아, 우리가 노래를 정할 때, 아, 내가 지금 오늘 오디션에서 주력으로 볼 노래가 좀 낮다 그러면 높은 것도 하나 좀 준비해 가시고 하이라이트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좀 준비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이거죠. 그러니까 뭐 오디션 들어가가지고 오톡 들어가서 오디션 확인하고 지원하고 컨셉 잡아가지고 하, 오늘은 이번에는 A 컨셉 해가지고 그 안에서 A 컨셉 안에서 옷 고르고 노래 고르고 춤 고르고, 저 노래 무반주 일 절, 춤 반주 일 절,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고른 다음에 가서 그냥 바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연락 기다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 차를 가시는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내가 직접적으로 대표할 곡, 그러니까 내가 오늘 두 곡이면 만약에 두 곡을 딱 정해놨으면 이 두 곡 말고 나머지 곡을 좀 더 여유 있게 가져가시고, 이 정도만 하면 뭐 오디션은 사실 뭐 그 안에서 사람들이 결정하는 거지 어떤 조건이 결정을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. 절차를 안 지켰다고 떨어뜨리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우리가 머릿속에 넣어놓고 고민을 해보면 훨씬 더 좋은 결정을 어, 내리실 수가 있을 거고, 그럼 그 결과 안, 안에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아, 오디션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눈이 점점 감기네요. 자야겠습니다. 아, 두 시 오십칠 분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